Sampai jumpa di video selanjutnya. <laughs> 아, 네 오늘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 감사합니다. 네. 네, <laughs> 네 아, 오늘 너무 아쉽지만요 이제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이제 이걸로 끝이 났습니다. 아아 하지만 아, 지금 찰떡같이 또 나라 차이 시고 다들 카메라를 꺼내고 계신데요. 맞습니다. 지금. 저희 포토 타임이 있어서요. 저희 세 명의 모습을 예쁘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게좀 심심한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네, 뭐 저희가 앉렸을때 저런 어, 저 맞을까요? 네. 네 이렇게 하고 아, 한 명이 바닥에 앉았으면 좋겠고 너 <laughs> 여기 또, 서 있고. 공중이, 공중이. <웃음> <웃음> 자 해서 이게 오른쪽 그기고다죠우 어? 어떤 어떤 거야? 어, 우린 약간.

캡틴 스타. 자, 이쪽부터. 이쪽. 센터. 아, 왼쪽. 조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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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바꿔서. 숨이 탁! 탁! 먹 이제 바닥에 갑어요 화이팅, 네. 스타 오케이. 이제 오른쪽부터. 오쪽부터 스트레스. 스트레스. 기트레스 스트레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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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 귀요.. 지금 귀요? 요 귀요? 귀요? 귀 잠깐 어? 버리자 <웃음> <웃음> 아이씨 나 <너 빠진> 거짓말 <laughs> <laughs> 아이씨 <왜>? 자네포트타임 <laughs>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세명이서 오늘 무대를 꾸며봤는데요 어, 오늘 준이 어땠어요? 저는 네 컨셉을 잡고 네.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서 떨리지도 않았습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너 네. 마지막이라서 그래. 저 저번주에 못보셨어도 그랬을거예요 죽을 오늘 아, 컨셉을 오늘 잡고 했는데 존귀가 되었다. 아예 180도 달라진 박준휘의 모습으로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그럼 민수, 민수 어땠어요? 어, 저는 저번 공연 때도 엄청 긴장했고 네. 이번 공연에도 엄청 긴장했고 <laughs> 왜 자꾸 저한테 첫 번째로 주시는지 일단 골드래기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대표님 말씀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어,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일단 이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콘서트를 통해서 저희 개인의 이야기를 관객분들에게 들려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거기에 또 포함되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네요. 앞으로 남은 두 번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아 저는 사실 어, 처음에 이거 콘서트 한다고 했을 때 어, 그냥 뭐 모여서 노래하고 이런 건가 보다라고 좀 생각했었는데 저좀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. 다독 콘서트 뭔가 이렇게 같이. 어 아니 아니. 왜냐면 난 아까 형 노래 때 나왔을 때가 너무 재밌었어. <laughs> 내 순서 때보다 <laughs> 아, 너무 재밌었어. 아 채형 뭐 하는 거야? 나와 지금 뒤이안 돼. <laughs> 기적이 차고 왔다고. <laughs> 아, 너무 재밌고 또 저랑 같이 작품 같이 했었던 동생들인데 이런 데서 또 만나가지고 이렇게 잠깐이나마 선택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고 또 여기 작은 공간에서 제 노래랑 또 우리들 얘기 비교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해서 너무 특별하고 좋은 추억이 될것 같습니다. 네, 어, 바쁜 콘서트는요, 어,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. 앞으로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저희도 또 아직 남은 회차들이 있으니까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피날레로 마지막에 남을 사람을 가위바이보로 정하고, 어그 사람의 동물에를 배워서 달걀 보러 해야죠. 그러면 <laughs> 지는 사람 말고 그냥 이기는 지짜한 명이 남는 걸로 한 번에 빠르게. 어? 아한 번에. 아, 네. 여 네. 시까지 관객분들 퇴장하는데 아, 아, 어 빨리 한명 아, 남았어요. 아, 아, 남았어요. 그러면 팔분 남았어요. 팔분 치우는 8분. 거예요? 그냥 아무나 이기는 지짜지 아니 이기든. 안 짰어요. 빨리 안 되면 술래 어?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 잠깐 잠깐 안 되면 술래. 안 되면 술래 가위바위보. 아. <웃음> <웃음> 야! 바보? 아이 <아니>, 됐냐? <laughs> 이거 짜면 너가 해야되는거 아니야? 제가 걸렸잖아요 근데 얘 걸렸잖아 <laughs> 음악, <laughs> <걸렸잖아요. 웃음> 음악 주세요